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시작할 때 하나의 별이 떨어졌습니다. 모세가 죽은 것입니다. 그냥 우리들이 생각하는 아 모세 출애굽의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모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 이 모세하고는 상상할 수 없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너무나 특별한 존재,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그런 존재가 바로 모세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별과 같은 모세가 떨어진 겁니다. 죽은 것이지요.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자신들의 계산에 넣어보지도 못했던 돌발적이고도 절망적인 사건이 그들에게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믿음의 길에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절망적인 일들, 전혀 계획해보지도 계산에 넣지도 못했던 절망적이고 돌발적인 일들이 일어날 때 피할 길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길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과거에 머물러 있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별이 떨어진, 모세라는 별이 떨어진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혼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그 백성들 광야 사십 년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참 문제가 많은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적같이 이적을 베풀어서 열 가지로 출애굽을 시키시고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 바다를 육지와 같이 둘로 갈라서 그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기적과 이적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 과거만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있는 하나님이 오늘 함께 계시는데도 그들은 자꾸 과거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불평하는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가? 오늘 나에게는 과거에 매여서 자꾸 불평과 불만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돌아봐야 한다. 왜? 과거로 돌아가는 사람, 손에 쟁기를 쥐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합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지금 이 두렵고 혼란하고 힘들고 어려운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아이고 옛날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모세와 함께 하셨듯이 여호수아도 함께 하시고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동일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과거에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래서 두렵고 혼돈스러운 세상을 이기고 극복해 나가는 사랑하는 논산성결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말씀을 듣고 행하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충격과 절망 속에 빠져있는, 두려움과 혼돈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말하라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하라 그러면 함께 일어나자, 함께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가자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을 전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두려움과 혼돈 가운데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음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절망 가운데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앞으로 전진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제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오늘 나에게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자꾸 옆에서 들려오는 불평과 불만, 그런 소리 들으려고 하지 말고, 자꾸 내 마음속에서 나도 모르게 안 된다, 할 수 없다 라고 하는 절망의 소리, 거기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일어나라, 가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